포커스인데요. 좀 이거는 다시 들어온 것 같고 제품이 좀 들어온 것 같아요. 신제품은 잘 모르겠어요. 일단 어벤져스 타워는 지난번에 있었는데 다시 있었고요. 마블은 일단 신제품은 없는 것 같아요. 신제품은 안 들어온 것 같고. 네, 동숲 있네. 동숲도 뭐 따로 뭐 이거? 이거 새로 나왔네요. 동숲. 동숲 새로 나왔습니다. 여기는 이제 크리에이터 섹션이죠. 이거 단종된다고 했죠, 올해? 마기사의 성도 뭐. 여기는 스챔. 스챔도 뭐 새로 나온 거는 뭐, 아, 이거 새로 나왔나봐요. 페라 포르쉐? 이거 새로 나왔나 봅니다. 네, 뭐 신제품은 아직 안 나온 것 같습니다. 11호 신제품은 NCT 류. 이거는 새로 나왔나봐요. 이거는 좀 산타 드리블 새로 나온 건 아닌 것 같고 되게 귀엽네요. 이거 살만할 것 같은데. 뭐 이런 것도 있고. 얘는 스챔. 얘는 뭐 테크닉. 닌텐도 게임기. 문제라고도 새로 나왔나? 프렌즈? 이것도 새로 나온 것 같습니다. 미니 피규어 박스인데 이렇게 있고. 하나씩 캔게 이거 아닌 것 같아요. 단종 레고가 있는데 뭐 가격 대박인 것 같아요. 네, 아무튼 개인적으로 있다가 여기도 단종 레고가 있네요. 이거는 빅뱅인데 되게 박스가 오래됐나봐요. 처참하게 좀 찌그러졌는데 뭐 아무튼 이런 게 좀씩 숨어져 있습니다. 여기는 뭐 듀얼러 또 있고 너무 잘하고 있어.